흘린 거 아니지?
형, 형이 형이 엠비티아이가 뭐였지?
내가 내가 이엔에프제이.
이엔에프제이.
둘이 잠깐만, 영균이가
얘가 아이엔에프피고 내가
아이엔에프피.
그게 근데
아이엔에프피야.
둘이 똑같아?
둘이 똑같은데 그게 뭐가 다르지 않아?
<laughs> 좀 달라, 달라.
뭐가 달라. 그 소문자가 뭐가 달랐어.
왜 둘이 뭔가 달라?
아, 그 그거 똑같아.
아, 한 개가 달라. 아이엔티피?
아, 왜 뭐 뭐 뭐가 뭐가 달랐어.
아이엔에프피. 아이엔에프피인데 얘는 리얼 찐 아이엔에프피고 나는 약간 좀 살짝 섞인 것 같아.
어.
아, 근데 그런 거를 왜 말하는 거야?
<laughs> 왜? 왜?
아니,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?
아니 뭐, 뭐 문제 문제 될 거 있어?
아, 찐이 돼버리잖아 그러면은.
찐, 찐, 찐이잖아.
그러니까 나는 나 혼자 할 때 말을 안 했었단 말이야. 물어봐도.
아, 그러니까 그걸 왜 내 입으로 얘기를 하냐?
내 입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거야.
아니, 네이버로 얘기해, 네이버.
왜냐면은 팬분들은 이제 아 얘가 이제 이거다.
팬, 팬분들. <laughs>
아, 인프피가 창피한 게 아닙니다. 왜냐면은 그걸로 이제 상상을 하시니까.
아, 난 좋았어.
그거 알지?
우리 셋 다 딴 얘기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아, 그 뭐지? E랑 I의 차이가 이제
외향성, 내향성이.
어, 굳이 나누자면 약간
아, 근데 너무 믿지 마 그런 것도.
아니 뭐 그거 그냥 장난하는 거지.
근데 그런 거에 어 우리 팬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성격 유형 검사는 그러니까
뭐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일 게 뭐가 있어.
어.
검사일 뿐이에요. 그거에 너무 그걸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.
왜냐면 내가 치우치거든. <laughs> 뭔지 알지?
아, 이렇게 살아야 될 것만 같아.
<laughs> 뭔지 알아?
그래, 아니 사람이 끌려간다니까.
그러니까 뭔가 내가 이게 아니면 뭔가 안 될 것만 같고 큰일
맞아.
그래.
나는 것 같고.
그러니까 그런 거에
<laughs> 다 찾아왔다니까.
그래, 야 그런 거 이게 너가 그럴 수 있다 정도지. 너가 그래야 된다는 아니야.
그래, 네가 그렇게 살 필요는 없어.
어.
뭐 아이엔에프피라고 다 전 세계 사람 똑같게?
그치. 그러면은
아니야, 둘한테 내가 지금 현혹되고 있는 것 같아. 내가 알아서 할게.
아니 이거 뭐 알려줘도 <laughs>
그러니까 원래 원래 아니, 원래 인생은 혼자 사는 거야.
<laughs>
그래.